2019 세종대 마지막 독해 지문입니다. 57에서 60번. 난이도 높은 독해 문제 듣는다고 많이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지문을 보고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합시다. 첫 번째, 동사들이 남발되어 있어요. 우리는 구조 파악에만 계속 힘을 썼는 것 같습니다. 물론 기본기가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예를 들어 설명할 때 동사들을 나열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은 그런 상황입니다. 성나다, 뭐 우라가 치밀다, 짜증나다, 성가시다, 그리고 언짢다, 뭐 이런 용어들이 있다고 가정을 한 겁니다. 예를 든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은 제가 구조 파악 표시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no matter how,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을 가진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아무리 당신이 아마 그것을 말하게 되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 Being angry, 짜증난다, 화가 난다는 것은 어떻다? 감정이다. 어떤 감정이다? No one, 아무도 enjoy feeling, 아무도 느끼고 싶지 않는 감정이다. 지금 여기서 feeling의 목적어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맞죠? 아니면 얘가 그냥 1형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그냥 명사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한다면 그냥 동격의 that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enjoy ing는 ing가 동명사입니다. 1형식이면 목적어 없고 만약에 3형식이면 목적어 있어서 지금 그것이 생략돼서 목적격 관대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성나다, 우라가 치밀다, 짜증나다, 성가시다, 언짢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어떻게 말하든 화가 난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느끼고 싶지 않는 감정이다. But 하지만, but 하지만 while 반면에 뭐뭐 하는 동안이란 뜻이 있죠. 요거는 해석을 해봐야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만 저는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은요. 그것이 완전히 normal하다. 그리고 human, 인간적이긴 하다. 그런데 뒤에 갑자기 문제는 can come into play.
문제는 발생할 수도 있다. 여기서 부정어가 안 떴다고 생각하겠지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말 자체가 부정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반면에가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while이 정답입니다. 세종대 문제, 연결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영대보다도 더 쉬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빈칸 순서 삽입 문제가 제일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세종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빈칸 순서 찾는 문제는, 그러니까 1, 2, 3, 4번 중에 고르는 문제는 좀 제끼시는 것도 나쁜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상당히 어렵거든요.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화가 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이고 인간적이긴 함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발생한다. 그것을 into play 할 경우에는 뭐뭐 할 때 우리가 do not process, do not process 처리하지 않는 경우, 무엇을? 우리의 감정을 처리하지 않는 경우, in a healthy way 건강한 방법으로 감정을 처리하지 않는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우리 모의고사에 healthier way 나온 적 있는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건강한 방법이 정답이었죠. 제가 그때 이렇게 얘기를 했죠. 미국이나 영국 사람들이 그냥 healthier way, healthy way 이런 어투를 쓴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또 여기서 발견을 하시다 보면은요. 아, 얘가 자주 쓰는 표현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겠죠. 그렇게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 학교 문제를 계속 봐달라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정규 수업 시간에 이걸 다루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그냥, 그리고 심화 수업이기 때문에 나는 서울권은 지원하지 않겠어 하는 분들이 시간이 없는 이유로 이 해설 강의를 안 듣는 분들이 많아요. 이걸 안 듣고 있는 분들에게 이 말을 해야 될 텐데 조만간 영상으로 따로 제작을 해서 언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그냥 쳐다만 봐도 좋겠다라고 했잖아요. 봐요. healthy way가 나왔잖아요. 그죠? 아, 이런 경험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Anger, anger, 발음은 좀 애매한데 anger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화가 나는 사람이라고 할까? 봐야지 알겠죠. Anger는 can become 될 수 있을 것이다. 매우 리얼하게 될 것이다. 매우 실질적이고 그리고 become 2형식이니까요. 그리고 chronic issue 고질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If not, 이게 whether, unless랑 똑같아요. 네, unless랑 똑같은 단어인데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만약 handled 하면은 좀 다루다, 처리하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요거는 부사절 축약이라고 할게요. 주어랑 비동사가 날아갔으니까 적절하게 in a timely manner. timely는 적절한, 시기적절한 형용사죠. ly 붙어도 명사에다가 ly 붙으면 형용사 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시기적절한 방식, 매너는 방식이라는 뜻도 있어요. 시기적절한 방식, 그리고 적절하게 그것을 다루지 못한다면 여기서 화죠, 화. 그래서 여기서 anger는 화내는 거, 화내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무슨 뜻이야 이게? 그러니까 화나는 건 우리가 느끼고 싶지 않은 감정인데 이걸 컨트롤하는 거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화를 막 내면 안 되긴 한데 맞죠? 적당히 적절한 시간을 보고 화를 내야겠죠. 어떻게 보면 우리 모의고사에서 비슷한 맥락을 본 적도 있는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그게 어떤 거 있었죠? 뭐 똑같다고 할 수는 없는데 우리 조상들이 그 wild animal, 야생 동물에 의해서 뭐 습격을 받을 때나 그럴 때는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게 괜찮은데 오늘날에는 physically하게 그게 문제였죠. 신체적으로 위협을 받지 않은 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게 별로 좋지 않다, 이런 지문이 있었죠. 비슷한 맥락인 것 같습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는 거기서 거기니까요. 당신은 could find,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너 스스로 무엇을? ing 하는 것들을. Ing가 지금 콤마를 경계로 해서 or까지 해서 같이 끌고 있어요. blowing up, 뭐 분통을 터트리는 거, 그리고 doing, 그리고 또는 saying, 말하는 거, 무엇을? things. things는 상황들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했어요. 뭐뭐 것들이라고 해도 괜찮겠고요. 해석해 봐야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The moment 하면은 순간. That you later regret. 목적어 생략된 목적격 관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당신은 매우 사소한 일에도 분통을 터뜨리거나 순간 욱해서 나중에 후회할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 여기 당신의 분노를 처리하는 건강한 방법들이 있다. 문제가 참 희한하게 나왔어요. 이번에는 삽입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57번 문제. 가장 적절한 장소, 이것이 들어갈 수 있는. After the first paragraph. 첫 번째 문장 맨 끝. 첫 번째 문장 이후에.
맞죠? 지금 이 자리가 첫 번째 문장 이후죠. 문단 이후죠. 문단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파악하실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여기서는 제가 표기가 잘 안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문단이라는 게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아, 표시를 하긴 했네요. 여기 들여쓰기를 했네요, 제가. 여기까지가 한 문단, 1문단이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제공드린 프린트물에는 문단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토익처럼. 여기 당신의 분노를 처리하는 건강한 방법들이 있다. 지금 예를 들어 설명한 것이 아래에 있는 내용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삽입 문제는 어떻게 하면은 맞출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아직 이 부분이 어색한 분이라면은 독해를 조금 더 훈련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그것은 아마도 sound silly, 어리석게 들릴지 모르지만 silly, 어리석은 것이라고 들릴지 모르지만 하지만 counting to 10 or if you are really angry, 100. 그러니까 10가지 또는 정말로 화가 났다면 100가지 counting하는 것, 숫자를 세아리는 것은 great way, 굉장히 좋은 방법일지도 모른다. 제가 그때 살짝 얘기했던 것 같기도 하고 얘기 안 했던 수업도 있는데요. 우리 보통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도 그런 말 많이 나오고 어른들이 이런 말을 여러분들에게 했을지도 몰라요. 화가 났을 때는 세 가지 세아리고 그래도 화가 나면은 그때, 맞죠? 그때 행동을 해라. 10가지라고 하는 분도 많고요. 100가지는 조금 <laughs> 많은 것 같네요. 아무튼 한 발짝 물러서서 생각하면은 좋겠다라고 했던 지문이 생각나시죠? 그걸 다르게 표현한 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To immediately relieve, 지금 to부정사 안에 부사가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to부정사 뒤에 목적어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uilt up tension이라고 한다면 긴장을 만들었다. 그런데 그것을 relieve, 완화시킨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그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굉장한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왜인가? 왜 그럴까? Because 왜냐하면 그것은 포커스, 집중할 수 있다. 너의 마음을 10가지 세는 거, 100가지 세는 거. 뭐 뻔하죠. 이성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아니면 성급한 판단을 하지 않을 수 있게끔. 한번 해석해 볼게요. 왜일까? 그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특정한 일, 즉 숫자를 세는 그런 일로 자신에게 우선적으로 신경 쓰는 일에 마음을 집중하기 때문이다.
조금 다른 맥락으로 얘기하기는 했지만 비슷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Plenty of things, 많은 것들이 can cause, 유발시킬 수 있다. anger, 화나게 하는 것을. 하지만 those problem, 그러한 문제들은 can also be solved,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만약에 당신이 willing은 형용사라고 했죠. 그냥 주격보 be willing to 동사 원형 하면은 어떻게 해석을 한다고 했죠? 기꺼이 뭐뭐 하다. 그것들을 기꺼이 head on, 정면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head on, 이마로, 머리로 맞는 거니까 정면으로 head on, 정면으로 대처하게 하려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기꺼이 정면으로 대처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Rather than, 차라리. 자, 이 문장은 정확한 구조 파악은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제가 그래서 해결한 방법은 이렇게 해결을 하기는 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결하기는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은 해요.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된다면 구조 파악은 이 when이라는 부사절부터 먼저 해석을 한 다음 차라리 이거 하는 것보다 차라리 라고 하고 work를 명령문으로 때리는 마무리. 그렇게 일단 일단락을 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처음부터 빠른 시간에 여러분들이 구조 파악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곧이곧대로 순서대로 해석을 먼저 하시는 게 현실적이에요. Rather than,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더 낫다. 차라리 than이 하는 것보다는. 자, just blowing up and storming off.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해? 분통을 터뜨리고 storming off, 자리를 뜨는 것보다는 차라리 만약에 뭐뭐 할 때. 근데 이건 앞만 봐도 when 문장부터 해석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기는 드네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당신의 10대, 당신의 10대, 그러니까 당신의 10대라고 하면은 그 10대 자녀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10대 행동, 아, 10대 자녀들이 misbehave, 뭐 나쁜 행동을 한다. 그리고 your coworker, 너의 동료가 annoy, 성가시게 한다. 너 또는 너의 spouse, 잠깐만요. 한다. 그리고 너 또는 너의 spouse. 요거는 처음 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언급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배우자라는 뜻입니다. 너 또는 너의 배우자가 doesn't see eye to eye, 눈을 마주 보지 않을 때 라고 할까요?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눈을 마주 보게 하는 건데 eye to eye가 의견을 같이 하다라는 뜻이에요. 서로 마주 보는 거니까. 근데 doesn't가 나오니까 의견이 맞지 않을 때 with you, 당신과 on certain issue, 특정한 이슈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특이한 케이스인데 이 when이라는 걸 놔두고 아, 잠깐만, 잠깐만. 제가 실수 하나 했네. 아, 표시는 제대로 했는데요. 이게 목적어고 이게 주어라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10대 아이들이 misbehave, 나쁜 행동을 하고 당신의 코워커, 직장 동료들이 당신을 성가시게 하거나 또는 당신의 와이프나 남편, 배우자가 doesn't see eye to eye with you, 당신, on a certain issue, 특정한 상황에 당신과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blowing up, 자리 분통을 터뜨리거나 storming off, 자리를 뜨는 것보다는 차라리 work, 일을 해라, on getting, 계속 해라, to the root. Root 하면은 뿌리잖아요. 뿌리. 근데 그걸 근본이라고도 해석을 합니다. 그 문제의 뿌리, 근본에 다가갈 수 있게 노력해라, 해라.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피하거나 그러지 말란 얘기네요. 정면으로 대처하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Discussing. Discussing 하면은 논의하는 것, 토론하는 것, difference, 차이점, in a way, 방식, 어떤 방식, that 이하라는 방식, 모든 파티, 모든 구성원들이, 당사자들이, involved, 관련된 당사자들이 feel respected, 존중을 받는다고 느끼게 한다? 느끼게 하도록. 그리고 letting someone 이렇게 나왔네. 잠깐만. 그럼 이거 discussing이랑 letting하고 연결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때 관계 대명사는 여기까지 끊어서 앞을 꾸며준다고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지금 뒷부분을 또 보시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동명사랑 이 동명사가 and랑 연결돼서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you care about 까지. 왜냐면은 여기서 목적어 생략됐다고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적격 관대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신이 you care about, 당신이 무엇인가에 관해서 care, care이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아끼는, 아끼다. 그래, 당신이 아끼는 누군가에게, someone에게. 왜냐면 지금 let이 5형식이라서 얘가 목적어고 지금 여기서 나오는 know가 동사 원형인 목적 보어라고 보는 겁니다. 조금 구조가 많이 힘들죠. 그러니까 당신이 아끼는 누군가가 알 수 있도록 하는 것.
여기까지가 주어인 것 같아요. 어떻게 당신이 느끼는지 알 수 있게 하는 것. 얘랑 얘가 주어입니다. 근데 동명사는 원래 단수 취급을 하는데 두 개 행위 자체를, 두 가지 행위 자체를 얘기했으니까 복수 주어라고 보는 거고요. 그것은 things, 뭐 발생이라고 해도 되고 상황이라고 해도 되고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Every 앞에 접속사 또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인간이 가능하다. 그것을 하는 것이. 그렇게 해석이 되겠네. 그러니까 모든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일이다, 상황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정리해서 해석 다시 하자면 관련된 모든 당사자들이, 파티가 당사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구성원들이라고 해석해도 되겠고, 관련된 모든 당사자들이 존중받는다고 느끼도록 차이점을 discussing 한 것, 그리고 당신이 아끼는 누군가로 하여금 당신이 어떻게 느끼게 알게 하는 것은 모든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57번은 아까 얘기했죠. 다시 한번 해석하자면 여기 당신의 분노를 처리하는 건강한 방법들이 있다. 이렇게 돼 있네. Healthy way라고도 나와 있고요. 앞부분 다시 한번 가볼까요? Healthy way 오늘 제대로 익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 보니까 조금 낫죠? 여기 healthy way라고도 이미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거보단 좀 뒤에 healthy way가 나오는 게 좀 더 낫겠죠? 그런 단순한 방법으로도 2번을 고를 수 있어야 합니다. 58번 문제는 이미 아까 했고요. 59번 문제. 세 번째 문단에서 제목은 무엇일까? 세 번째 문단은 여기서 제가 표시하기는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 프린트에서 들여쓰기가 나온 걸 보신다면 세 번째 단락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2번이 정답인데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뤄라. Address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게요. 지금 시점에서는 좀 알아야 되는 단어인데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언급해 드립니다. 모든 건 전부 다 157시간 옛날 옛적에 이미 했던 것들인데요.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많이 까먹었을 거예요. Address는 원래 토익에서 가장 잘 배우는 게 연설하다예요. 아, 물론 명사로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는 주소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얘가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뤄라. 1번은 자신에게 시간을 주도록 하라. 3번은 헬스클럽에 다녀라. 4번은 인내하는 방법을 가져라. 세 번째 문단에서는 화가 나게 만드는 문제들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해결하는 것, 그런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뤄라는 2번이 정답이죠. 3번은 아예 안 맞는 말이라고 하고요. 1번 또 이 문단뿐만 아니라 이걸 전체에서 말도 안 되는 내용이라서 2번하고 4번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지문은 풀만한 문제였으니까 최대한 못 맞추셨다면 다시 한번 살펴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60번. 자, 두루 문제죠. 4번이 정답인데요. 인간으로서 당신은 관련된 모든 당사자들이 존중받는다고 느끼는 방식으로 차이를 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머지도 한번 볼까요? 1번. 분노는, 화나는 것은, 앞으로 anger은 분노 또는 화나는 거라고 해석합시다. 분노는 올바르게 다루면 만성적인 문제가 될 것이다. 말이 안 되지. 올바르게 다루면 해결되겠지. 근데 이거는 단어를 몰라가지고 좀 틀릴 수도 있겠네. Chronic, chronic 만성적인. 2번. 배우자가 당신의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할 때 당신은 분통을 터뜨리고 자리에서 떠난다. 그러지 마라고 했죠. 3번. 문제의 근원에 다가간다는 것이 당신이 아끼는 누군가에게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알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야, <laughs> 말 좀 꼬아놨네요. 3번 같은 경우는 마지막 문장이 그 앞 문장을 부연 설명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does not mean을 means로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맞죠? 네, not을 지워야 돼. 오히려 의미한다라고 해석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not이 들어가서 틀렸다. 그래서 정답은 4번. 좀 마음이 급해서 말을 좀 빨리 했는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해가 좀 덜 되신 분들이라면 일단 앞으로 넘겨서 구조 파악했는 걸 다시 한번 보시고 해석했는 문장들을 한번 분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지문에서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가장 핵심은 아까도 계속 강조했지만 healthy way 또는 저번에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healthier way, 이 패턴이 자주 나오는 표현이라는 거. 솔직히 빈칸으로 들어갔을 때 좋은 말이 들어가면 다 정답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나라 사람들이 자주 쓰는 내용이라면 그대로 쓰거든요. 우리나라 말에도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많이 보시면서 익숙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 강의를 늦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떤 학교를 치시든 간에 여러 학교 문제를 풀어보면 도움이 되니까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어 중요성 이제 잘 아시죠? 직접 느끼니까 이런 아쉬움이 남으실 겁니다. 조금만 더 일찍 단어 공부를 할 걸 하는 후회가 좀 드시죠? 아직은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단어 공부를 해주시기 바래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